한번 이거 시작해요. 은별이가 온도는 은별이 보로 이렇게 하고 됐어. <laughs> 짠! 야! 오, 다시 이렇게 되네요. 그렇죠! 이게 아이 슬라임이지! 이게 아이 슬라임이죠? 와. 늘어날까, 잘. 봐봐. 어? 더 작았나? 이게 다 같은 슬라임이 맞아요, 여러분? 그래. 유행하는 노래죠. 뭐죠? 지코 아무 노래. 아, 느낌 너무 좋아. 근데 여러 가지 재료인데 은별이는 한 개만 넣었잖아요. 더 넣어볼게요. 슝. 음. 아이고. 음. 와. 더 넣어봐야겠다. 음, 은별이는 요 수준, 요만큼. 잠깐만요. 좀 넓혀야지 이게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. 됐, 됐어요. 빡빡하게 넣어는. 아! 토핑 너무 많이 넣네요. 아닌데? 한 곳에만 이렇게 섞어서 그래. 네, 이렇게. 토핑을 은별이가 괜히 넣나요? 아닌데요. 아, 괜찮아요. 너무 조절을 못해요, 이거. 이거를. 음.
아, 은별이가 너무 많이 있으니까 떼어서 해볼게요. 이만큼 토핑들 이 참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짠. 선물까지 있나요? 어때요? 어때요? 너무 예쁘다. 아, 너무 예쁘다. 잠시만요. 음, 진짜 유리 조각? 유리 조각 느낌이에요, 여러분. 근데 잘 끊어지죠? 음, 물 조절이 조금만 떼어서 여기도 떼어서 있으니까 이거 이렇게 이렇게. 잠시만요. 음, 은별이가 힘 조절을 못했나? 힘 조절을 좀 그래서 해볼게요. 다섯 개. 근데 쫀득쫀득 소리 들어봐요. 어때요? 너무 너무 쫀득! 와, 세게 눌렀는데도 잘 돼요. 아니, 다른 거는 뭐지? 다른 거는 요렇게 펼칠 때 할 때 바풍이 이렇게 투명하게 만드는데 안 되잖아요. 근데 이게 제일 좋아요, 여러분. 아, 이거 봐요. 아, 이 소리 음, 너무 좋아요. 근데 사방팔방 묻었네요. 어, 진짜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! 짱짱! 짱짱! 오, 근데 이거 밤새도록 만져. 아주 나요.
와, 근데 은별이가 슬라임 촬영은 별로 안 했죠. 뭐냐면 캐리랑 캐리, 그때는 캐리티비였어요. 그래서 캐리티비. 그래서 은별이가 엘리로 캐리가 한다고 했는데 여기선 은별이 채널이니까 은별이에요. 들었어? 와, 우와, 이거 근데 진짜 신기해요. 어떻게 이렇게 잘 늘어날 수가 있죠? 아깐 잘 안 늘어났는데. 아, 물 조절을 해서 그런가? 아까 은별이가 아, 엄청 얼음? 얼음? 어, 얼음으로 손을 씻었거든요. 너무 더웠어요. 봐봐요, 쨍쨍하잖아요. 숑 해볼까요? 오, 머리카락이 왜 계속 오죠? 괜찮아요. 머리카락 거니까. 이 거미줄인가요? 그냥 바풍 소리가, 아니 또 기포 소리가 나있지? <gasps> 아까가 근데 뭐가 터지는 소리가 났죠. 근데 이 색깔 추파추스. 추파추스 색 같지 않아요? 잠시만요. 에이. 아! 안 좋네요. 너무 좋은데? 너무 좋아야죠. 근데 같은 색이 맞아요? 찡, 짠. 잘 펴볼까요? 요.
아, 어, 근데 좀 됐어요. 과연? 잠깐만. 어, 있다. 네. 같은 색이 맞아요? 이게? 이거 봐요. 너무 투명해요. 근데 동그라미가 안 돼요, 여러분. 응? 잠시만요. 응? 음. 아픈 소리가 나겠죠? 은별이가 어제 책이 비었거든요. 예. 근데도 안 아프다. 네. 이거는 은별이가 다른 색의 거야? 아니겠죠? 기포가 빠져야지 이게 원래 색깔이 또 되거든요. 왜 이렇게 잘하느냐고요? 공부를 했으니까요. 아니요, 뻥 밀어니. 이야. 뭐가 터지는 소리 같지 않나요? 잉? 아니, 근데 너무 이게 너무 좋아요. 지금 몇 번 하는 거죠? 다섯 번이요? 아니지, 더 많지. 아닌가? 다섯 번인가? 아. 음. 우와! 마블링이 있어요. 삼바. 갑. 우와, 근데 거미줄 있죠. 잉?
어, 거품. 여기 보여요? 아, 여기. 그쵸? 보이죠? 마블링이 있어요, 근데 진짜. 이걸 누구랑 보죠? 맞아요. 혼자 볼 수는 없잖아요. 친구야, 이거 봐. 없죠? 벽이에요. 아, 왜 은별이는 가, 바풍이 안... 너무 좋아요, 진짜. 오늘 여기까지. 안녕!